상상해보세요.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카페에 서서 줄을 서고 있습니다. 핸드폰을 스크롤하면서 뒤에 서 있는 사람의 대화를 우연히 듣게 됩니다. 그 사람은 또 다시 돈이 없다고 불평하고 있습니다. 청구서가 계속 쌓이고 있고 꿈꿔왔던 휴가는 절대 갈 수 없을 거라고 한탄하고 있죠. 그런데 동시에 그 사람은 12,000원짜리 스페셜티 라떼에 모든 것을 추가해서 주문하고 있습니다. 익숙하게 들리나요? 여기 당신을 놀라게 할 사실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부를 쌓는 사람들과 평생 월급날만 기다리며 사는 사람들을 구분하는 기본 원칙에 대해 전혀 모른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민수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돈을 관리하는 간단한 원칙들이 어떻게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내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만약 당신이 매달 돈이 어디로 사라지는지 모르는 채 지치셨거나 당신의 재정적 미래를 마침내 통제하고 싶으시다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이 정보가 도움이 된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부자와 가난한 자의 차이. 아마 당신의 현재 상황에 따라 웃거나 울게 할 사실이 있습니다. 평생 부를 쌓는 사람들과 경제적으로 평생 고군분투하는 사람들의 차이는 지능이 아닙니다. 고액 연봉 직업을 갖는 것도 투자의 운이 좋은 것도 아닙니다. 더 많은 돈을 버는 것도 아닙니다. 물론 더 많은 돈을 벌면 도움이 되겠지만요. 진짜 차이는 누구나 배우고 적용할 수 있는 몇 가지 기본 원칙을 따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현재 소득 수준과 상관없이 말이죠. 오늘 제가 당신의 재정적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10가지 황금 법칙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법칙들은 금융학위가 필요한 복잡한 전략이 아닙니다. 수십 년 동안 백만장자를 만들어 온 간단하고 검증된 원칙들입니다. 이 법칙들 중 일부는 처음 들으면 당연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완전히 무시한다는 사실에 놀라실 겁니다. 다른 법칙들은 돈 관리에 대해 당신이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에 도전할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 당신은 실제로 작동하는 명확한 부의 구축 로드맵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왜 대부분의 사람들이 평생 괜찮은 수입을 벌면서도 재정적 자유를 달성하지 못하는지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오늘부터 정확히 무엇을 다르게 해야 할지 알게 될 것입니다. 황금 법칙 1. 버는 것보다 더 많이 쓰지 마라. 모든 것의 기초가 되는 돈의 가장 기본적인 법칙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버는 것보다 더 많이 쓰지 마세요. 알고 있습니다. 너무 당연해서 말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현실을 확인해 봅시다. 통계청 2024년 기준 평균적인 한국 가정은 약 900만의 신용카드 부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건 주택담보대출이나 학자금 대출을 포함하지 않은 금액입니다.
처음부터 감당할 수 없었던 물건에 쓴 900만 원입니다. 이 법칙은 간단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들립니다. 하지만 간단하다는 것이 쉽다는 뜻은 아닙니다. 자신의 능력 내에서 생활하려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단순히 갖고 있지 않은 자기 규율이 필요합니다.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예라고 말하는 것에 아니오라고 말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즉각적인 모든 것을 숭배하는 문화 속에서 만족을 지연시키는 것에 편안해져야 한다는 뜻이죠. 하지만 이 첫 번째 법칙을 마스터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보세요. 당신은 대부분의 사람들을 가두는 미친 순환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제가 말하는 그 순환을 아시죠? 일하고 소비하고 청구서에 스트레스 받고 더 일하고 더 소비하고 은퇴나 죽음 중 먼저 오는 것까지 반복하는 것 말입니다. 당신이 번 것보다 적게 지속적으로 지출할 때 당신은 긍정적인 현금 흐름이라고 불리는 것을 만들게 됩니다. 이 잉여 자금은 우리가 앞으로 논의할 모든 것의 기초가 됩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만약 당신이 매월 300만 원을 벌지만 305만 원을 쓰면 매달 재정적으로 뒷걸음질 치고 있는 겁니다. 5만 원에 불과하더라도 그 적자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복리로 커집니다. 하지만 300만 원을 벌고 280만 원을 쓴다면 그 20만 원의 잉여금이 당신의 재정적 자유를 향한 티켓이 됩니다. 황금 법칙 2. 자신에게 먼저 지불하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들의 돈을 완전히 거꾸로 다룹니다. 그들은 월급을 받고 청구서를 내고 원하거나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구매한 다음 남은 것을 저축합니다. 이 접근 방식의 문제는 보통 남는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삶은 소득에 맞춰 지출을 늘리는 재밌는 방식이 있죠. 자신에게 먼저 지불한다는 것은 이 과정을 뒤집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른 누구에게 지불하기 전에, 다른 무엇을 구매하기 전에 당신은 저축과 투자를 위해 돈을 따로 떼어놓음으로써 자신에게 지불합니다. 이것은 제한이나 더 많은 돈이 생겼을 때 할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월세나 주택담보대출처럼 협상할 수 없는 지출입니다. 여기서 마법의 숫자는 최소 10%입니다. 만약 당신이 20대라면 외서 10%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세요. 소득의 10%를 꾸준히 저축하는 사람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상당한 부를 쌓을 것입니다. 반면에 남는 것만 저축하는 사람은 아마도 평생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것입니다. 자동으로 만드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당신의 계좌에서 전용 저축 또는 투자 계좌로 월별 이체를 설정하세요. 이 이체를 다른 청구서처럼 처리하세요. 돈은 당신이 다른 것에 쓸 기회도 갖기 전에 이동합니다. 과정을 자동화할 때 대부분 사람들의 좋은 의도를 죽이는 유혹과 결정 피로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황금 법칙 3. 비상금을 구축하라.
인생은 당신이 가장 예상치 못할 때 변화구를 던지는 재능이 있습니다. 자동차가 고장나거나 응급치과 치료가 필요하거나 냉장고가 고장나거나 직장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비상금이 없으면 이런 상황들은 당신을 부채로 몰아넣고 당신의 재정적 진전을 완전히 탈선시킵니다. 당신의 비상금은 필수 지출의 3에서 6개월 분을 커버해야 합니다. 당신의 현재 생활 방식 3에서 6개월이 아니라 살아남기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것들입니다. 월세나 주택담보대출, 전세보증금 대출, 공과금, 식료품, 보험, 그리고 기타 필수품들입니다. 만약 당신의 필수 월 지출이 300만 원이라면 최소 1개월치 300만 원부터 시작하세요. 목표는 900만 원에서 1,800만 원 사이의 비상금을 CMA나 고금리 예금 통장에 마련하는 것입니다. 이 돈은 진짜 비상 상황이 아니면 절대 건드리지 않습니다. 제로에서 시작한다면 그 금액이 엄청나게 들릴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한 번에 다 저축할 필요는 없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100만 원의 목표부터 시작해서 거기서부터 쌓아가세요. 핵심은 완벽함이 아니라 일관성입니다. 서울에 사는 30대 직장인 지영 씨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녀는 매월 20만 원을 저축함으로써 비상금을 구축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녀의 월 지출에 비하면 작은 금액처럼 보였지만 그녀는 꾸준히 했습니다. 1년째는 240만 원을 저축했습니다. 2년 차까지 그녀는 돈이 벌어들인 이자를 포함하여 거의 500만 원을 모았습니다. 차가 예상치 못한 120만 원의 수리가 필요했을 때 그녀는 신용카드에 넣는 대신 현금으로 지불했습니다. 스트레스 없고 부채 없고 문제 없습니다. 비상금을 가짐으로써 오는 마음의 평화는 돈 자체보다 더 가치가 있습니다. 인생이 던지는 무엇이든 처리할 수 있다는 것을 알 때 당신은 재정의 모든 영역에서 더 나은 결정을 내립니다. 당신은 절망적이지 않기 때문에 절망적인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 황금 법칙 4. 저축만으로는 부자가 될 수 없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막히게 됩니다. 그들은 일반 저축 계좌에 돈을 저축하는 것이 부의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매년 인플레이션이 5에서 6% 정도 진행되는데 저축 계좌는 운이 좋다면 1%를 지불하니 실제로는 매년 구매력을 잃고 있는 겁니다. 저축은 비상사태와 단기 목표에는 중요하지만 진정한 부를 쌓고 싶다면 투자해야 합니다. 제 생각을 바꾸게 한 문구는 간단했습니다. 안전을 위해 저축하고 독립을 위해 투자하라. 당신의 비상금과 단기 저축은 안전을 제공하지만 당신의 투자는 재정적 독립의 가능성을 만듭니다.
한국과 미국 주식시장은 장기적으로 연 7에서 9%의 수익률을 냈습니다. 이는 복리 이자의 힘을 통해 당신의 돈이 약 10년마다 2배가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론 이는 과거 실적이며 미래 수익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인플레이션이 먼저 그것을 먹어치우지 않는다고 가정하면 70년에 걸쳐 2배가 될 수 있는 저축 계좌와 비교해보세요. 복리 이자는 세계의 8번째 경이로움이며 일찍 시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이유입니다. 원래 투자와 이전 수익에 대한 수익을 얻을 때 성장은 선형이 아닌 기하급수적이 됩니다. 준호와 미경을 고려해보세요. 준호는 22세에 매월 25만 원을 투자하기 시작하여 연간 7%의 수익을 얻습니다. 미경은 30세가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같은 금액을 같은 수익으로 투자하기 시작합니다. 65세까지 준호는 1억 2,500만 원을 기여했지만 7억 3,900만 원을 축적했습니다. 미경은 1억 5천만 원을 기여했지만 3억 6,800만 원만 축적했습니다. 준호의 8년 빠른 출발은 3억 7,100만 원 더 많은 은퇴 저축을 가져왔습니다. 이것이 복리 이자의 힘이며 이 법칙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부를 쌓을 때 시간은 당신의 가장 가치 있는 자산입니다. 황금 법칙 5. 모든 부채가 동등하게 만들어지지 않는다. 자, 모든 부채는 악이고 당신의 집을 포함해 모든 것에 현금을 지불해야 한다고 말할 거라고 생각하기 전에 재정적으로 현명한 사람들과 돈과 영원히 고군분투하는 사람들을 구분하는 개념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좋은 부채와 나쁜 부채가 있습니다. 그 차이를 이해하는 것은 말 그대로 당신의 재정적 미래를 만들거나 망칠 수 있습니다. 나쁜 부채는 당신을 가난하게 만드는 동안 다른 사람의 주머니에 돈을 넣는 모든 것입니다. 휴가 쇼핑에 사용된 신용카드, 당신이 정말 감당할 수 없는 차량에 대한 자동차 대출, 그리고 5년 안에 가치가 없어질 가구에 대한 할부금 등입니다. 이런 유형의 부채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치가 떨어지는 것들을 소유하는 특권을 위해 이자를 부과합니다. 누군가가 당신의 얼굴을 반복적으로 때리게 돈을 주는 것과 같습니다. 반면에 좋은 부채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치가 상승하거나 수입을 창출하는 자산을 획득하기 위해 빌린 돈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치가 상승하는 집에 대한 주택담보대출이나 전세자금 대출, 더 높은 수입 잠재력으로 이어지는 학자금 대출. 여기서 주의하세요. 모든 교육이 동등하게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지불하는 이자보다 더 많은 수입을 창출하는 데 도움이 되는 사업 대출 등입니다. 핵심적인 구별은 이것입니다. 좋은 부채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돈을 벌게 합니다. 나쁜 부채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돈을 잃게 합니다. 만약 돈을 빌릴 예정이라면 그 돈이 당신에게 불리하게 작용하지 않고 유리하게 작용하도록 하세요.
주택 소유자의 평균 순자산은 2억 5,500만 원인 반면 임차인은 겨우 600만 원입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놓치는 좋은 부채에 대한 것이 있습니다. 좋은 부채조차도 무모하게가 아니라 전략적으로 사용되어야 합니다. 단지 5억 원의 주택담보대출을 승인받을 수 있다고 해서 그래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목표는 부를 쌓기 위해 다른 사람의 돈을 사용하는 것이지 간신히 감당할 수 있는 집으로 사람들에게 인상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황금 법칙 6. 계산된 위험을 감수하라. 당신을 놀라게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당신의 돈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것은 실제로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위험한 일 중 하나입니다. 인플레이션이 5%로 진행되는 동안 모든 돈을 1%의 수익을 내는 저축 계좌에 보관할 때 당신은 매년 구매력을 잃게 됩니다. 그것은 안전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천천히 진행되는 재정적 자살입니다. 부를 쌓기 위해서는 계산된 위험을 감수해야 합니다. 그리고 계산된 위험과 어리석은 위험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계산된 위험은 연구에 기반하고 제한된 하방 위험이 있으며 상당한 상승 잠재력을 제공합니다. 어리석은 위험은 감정에 기반하고 무제한 하방 위험이 있으며 모든 것을 잃을 가능성을 제공합니다. KOSPI ETF나 글로벌 인덱스 펀드의 다양한 포트폴리오에 투자하는 것은 계산된 위험입니다. 주식시장은 오르내리지만 장기간에 걸쳐 꾸준히 인내심 있는 투자자들에게 보상해왔습니다. 카카오톡 단체방의 조언을 기반으로 코인 단타 매매는 어리석은 위험입니다. 더 많이 지불하지만 이사를 요구하는 더 나은 직업을 얻는 것은 계산된 위험입니다. 저축이나 사업 계획 없이 사업을 시작하기 위해 직업을 그만두는 것은 어리석은 위험입니다. 차이는 준비, 연구, 그리고 백업 계획을 갖는 것입니다. 위험은 완전히 피해야 할 것이 아닙니다. 위험은 지능적으로 관리하고 활용해야 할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직면하는 가장 큰 위험은 그들의 투자가 돈을 잃을 것이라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큰 위험은 그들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는 동안 인플레이션이 천천히 그들의 구매력을 잠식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황금 법칙 7. 구체적인 재정 목표를 설정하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들리는 재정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부자가 되고 싶다. 나는 충분한 돈을 갖고 싶다. 나는 돈에 대해 걱정하지 않고 싶다. 이것들은 목표가 아닙니다. 이것들은 소원입니다. 그리고 소원은 부를 창출하지 않습니다. 구체적인 목표가 그렇게 합니다. 실제 재정 목표는 이런 모습입니다. 나는 2026년 12월 31일까지 내 투자 계좌에 5천만 원을 갖고 싶다. 이는 7%의 연간 수익률을 가정할 때 향후 5년 동안 매달 83만 3천 원을 저축하고 투자해야 한다는 뜻이다.
이제 우리는 작업할 구체적인 것이 있습니다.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할 때 당신은 계획을 만들기 위해 거꾸로 작업할 수 있습니다. 만약 매달 83만 3천 원을 투자해야 하지만 지금 20만 원만 저축하고 있다면 당신은 정확히 어떤 격차를 메워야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아마도 소득을 늘리거나 지출을 줄이거나 또는 둘 다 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적어도 당신이 목표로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목표 없이는 당신은 목적지 없이 전국을 운전하는 사람과 같습니다. 당신은 어딘가 흥미로운 곳에 도착할 수도 있지만 그것은 아마도 당신이 가고 싶었던 곳은 아닐 것입니다. 재정적 성공은 거의 우연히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정확히 무엇을 원하는지 알고 그곳에 도달하기 위한 계획을 만들 때 일어납니다. 제가 아는 가장 성공적인 사람들은 3개월마다 그들의 재정 목표를 검토합니다. 강박적이지 않지만 일관되게 말이죠. 그들은 진행 상황을 추적하고 승리를 축하하고 필요할 때 전략을 조정합니다. 이것은 완벽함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방향과 의도성에 관한 것입니다. 황금 법칙 8. 가능한 모든 것을 자동화하라. 상처를 줄 수 있는 진실이 있습니다. 당신의 의지력은 부를 쌓기에 충분히 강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얼마나 자기 규율적이라고 생각하는지 상관없이 미래의 자신을 위해 돈을 투자하는 것과 지금 당장 원하는 것을 구매하는 것 사이의 선택에 직면했을 때 대부분의 경우 현재의 자신이 이깁니다. 그것은 단지 인간의 본성입니다. 해결책은 가능한 한 방정식에서 자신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저축을 자동화하고 투자를 자동화하고 청구서 지불을 자동화하세요. 돈이 자동으로 움직일 때 당신은 매달 옳은 일을 하기 위해 동기부여나 의지력이나 기억에 의존할 필요가 없습니다. 비상금, 투자 계좌, 그리고 은퇴 계좌로의 자동 이체를 설정하세요. 당신이 월급을 받은 다음 날 돈을 다른 곳에 쓸 시간을 갖기 전에 이러한 이체를 예약하세요. 연체료나 손상된 신용점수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도록 청구서를 자동으로 지불하세요. 이것은 게으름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전략적인 것에 관한 것입니다. 정기적인 재정 작업에 대해 생각할 필요가 적을수록 더 큰 재정 결정을 위한 정신적 에너지가 더 많아집니다. 게다가 자동화는 실패 없이 매번 자신에게 먼저 지불하는 것을 보장합니다. 부유한 사람들은 의지력이 시스템을 항상 이긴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그들은 부를 쌓기 위해 동기부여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느끼든 그렇지 않든 간에 작동하는 자동화된 시스템에 의존합니다. 황금 법칙 9. 당신의 돈을 집착적으로 추적하라.
당신은 측정하지 않는 것을 관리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매달 그들의 돈이 어디로 가는지 전혀 모릅니다. 그들은 대략 얼마를 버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주요 지출에 대한 어렴풋한 감각을 가지고 있지만 실제로 중요한 세부 사항들은 그들에게 완전히 보이지 않습니다. 모든 성공적인 비즈니스는 그들이 문제와 기회를 식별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들의 수입과 지출을 집착적으로 추적합니다. 당신의 개인 재정은 정확히 같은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들어오는 모든 원과 나가는 모든 원을 추적할 때 그렇지 않으면 숨겨진 채로 남아있을 패턴들이 나타납니다. 아마도 당신은 그것을 깨닫지 못한 채 월 40만 원을 배달의 민족, 쿠팡이츠 같은 배달앱에 쓰고 있을 수 있습니다. 아마도 당신의 넷플릭스, 웨이브, 디즈니 플러스, 멜론 같은 구독 서비스가 월 20만 원까지 올라갔을 수 있습니다. 아마도 당신은 은퇴를 위해 투자하는 것보다 커피에 더 많이 쓰고 있을 수 있습니다. 존재하는지 모르는 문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현대 기술은 이것을 그 어느 때보다 쉽게 만듭니다. 뱅킹 앱이나 가계부 앱이 자동으로 당신의 지출을 분류하고 지출 트렌드를 보여주고 당신이 예산 한도에 접근할 때 알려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앱은 단지 도구일 뿐입니다. 진정한 힘은 실제로 정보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에서 옵니다. 저는 자신과 함께하는 월간 돈 데이트를 추천합니다. 앉아서 당신의 지출을 검토하고 목표를 향한 진행 상황을 확인하고 필요한 조정을 하세요. 이것은 판단이나 죄책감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인식과 의도성에 관한 것입니다. 자신의 돈을 꾸준히 추적하는 사람들은 거의 항상 그냥 대충 하는 사람들보다 더 나은 성과를 냅니다. 황금 법칙 10. 인내하고 장기적으로 생각하라. 여기 마지막 법칙이 있으며 이것이 가장 중요한 법칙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부를 쌓는 것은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마라톤입니다. 당신이 내리는 모든 재정적 결정은 이 질문을 통과해야 합니다. 이것이 10년, 20년 또는 30년 후에 내 재정 상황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만족을 지연시키고 장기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은 거의 항상 즉각적인 결과가 필요한 사람보다 더 나은 성과를 낼 것입니다. 복리 이자는 마법을 일으키기 위해 시간이 필요합니다. 부동산은 가치를 높이기 위해 시간이 필요합니다. 사업은 성장하고 수익성이 있기 위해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장기적 사고는 모든 것에 적용됩니다. 그 자동차 대출에 대한 월 지불액만 생각하지 마세요. 대출 기간 동안의 총 비용과 그 돈이 대신 국민연금이나 퇴직연금, 개인연금에 투자되었다면 얼마가 되었을지 생각해 보세요. 그냥 올해 투자를 건너뛰면서 얼마나 많은 돈을 저축하고 있는지 생각하지 마세요. 향후 30년 동안 얼마나 많은 부를 포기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가장 성공적인 투자자들은 종종 가장 지루한 투자자들입니다. 그들은 다양한 인덱스 펀드를 사서 수십 년 동안 보유합니다.
그들은 시장 타이밍을 잡으려고 하거나 핫 주식을 쫓지 않습니다. 그들은 시장의 타이밍을 잡는 것보다 시장에 머무는 것이 항상 더 낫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이 인내심은 투자를 넘어 확장됩니다. 비상금을 쌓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부채를 갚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지속적인 부를 창출하는 습관과 마인드셋을 개발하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나 장기전을 하는 것의 아름다움은 다음과 같습니다. 결과는 당신의 투자처럼 복리로 증가합니다. 자, 이제 당신은 지속적인 부를 쌓는 사람들과 그들의 돈이 어디로 갔는지 평생 궁금해하는 사람들을 구분하는 10가지 황금 법칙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들은 경제학 박사 학위가 필요한 혁명적인 개념들이 아닙니다. 이것들은 당신이 실제로 일관되게 따른다면 작동하는 간단한 원칙들입니다. 처음에 언급했던 카페에 있는 사람을 기억하세요? 12,000원짜리 라떼를 주문하면서 돈이 없다고 불평하던 사람 말이죠. 그 사람은 소득 문제가 아니라 우선순위 문제가 있습니다. 그들은 장기적인 부구축 대신 즉각적인 만족을 선택하고 있으며 그 선택에서 정확히 예상되는 결과를 얻고 있습니다. 이 10가지 법칙에 대한 아름다운 점은 당신이 그것들을 모두 하룻밤 사이에 마스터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당신에게 공감을 일으키는 한두 가지를 선택하고 그곳에서 시작하세요. 아마도 그것은 당신의 저축을 자동화하거나 마침내 그 비상금을 구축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아마도 그것은 당신의 생애 처음으로 지출을 추적하거나 그냥 일이 잘 풀리기를 바라는 대신 구체적인 재정 목표를 설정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시작하는 것입니다. 내일이 아니고 다음 달이 아니고 그 승진을 받거나 그 부채를 갚을 때가 아닙니다. 오늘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기다리는 매일은 복리이자가 당신에게 불리하게가 아니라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었던 또 다른 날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미래의 자아는 당신이 지금 내리는 결정에 달려 있습니다. 10년 후 당신은 이 법칙들을 따른 것에 감사하거나 더 일찍 시작했었기를 바랄 것입니다. 선택은 당신의 것입니다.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구독해주세요. 댓글로 어떤 법칙을 먼저 적용할 것인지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러한 법칙들을 실제로 구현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 더 자세히 다룰 예정이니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당신의 10년 후는 오늘의 선택으로 시작됩니다. 이 영상은 교육적 목적으로만 제공되며 재정 상담을 대체하지 않습니다. 모든 투자는 위험을 수반하며 개인마다 상황이 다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재정 상황에 맞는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세요. 투자의 과거 성과는 미래 결과를 보장하지 않습니다.